아니 그래서 당신이 치과 의사야? 피부과 의사면서 갑자기 왜 이렇게 이갈이는 갑자기 얘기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이렇게 사각턱인 남성분들에게는 이렇게 놀라울 정도로 드라마틱한 미용적 효과를 가져오게 되니까 생각해 볼 만한 시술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수현 원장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제가 지금 이야기할 증상들이 있으시다면 꼭 이갈이 보톡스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웬 뜬금없이 이갈이 보톡스 이야기를 하냐고요? 그것은 영상 본론으로 들어가서 바로 말씀드릴 테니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체크해 보세요. 첫 번째, 입 벌릴 때 턱관절소리, 스걱스걱 모래소리가 난다거나 딱딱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긴장성 두통, 만성 두통. 세 번째, 구강 점막이나 혀가 씹힌 자국. 네 번째로 씹는 근육의 비대. 다섯 번째로 치아가 마모되어 굴곡이 없이 반반한 이런 모습. 이런 증상은 이갈이의 전형적인 증상이고 보톡스의 적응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갈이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생길 수 있으며 특히 측두근과 교근의 힘이 발달된 사람일수록 더 강력하게 이를 갑니다. 이갈이를 오랫동안 심하게 할 경우에 가장 먼저 느끼고 볼 수 있는 임상적 증상은 보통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고 근육이 큰 경우입니다. 특히 이를 갈면 혀나 입안을 씹을 수가 있는데 입을 벌리면 상처가 아문 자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이를 갈았던 흔적은 이 치아 상태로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네모지게 반듯한 치아라면 이갈이가 매우 오래 심하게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렇게 이를 가는 순간에 우리의 씹는 근육은 엄청나게 강한 힘을 쓰면서 수축을 하고 있습니다. 구부정한 자세로 오랫동안 있으면 이쪽 승모근이 뭉쳐서 통증을 일으키듯이 우리의 씹는 교근도 과부하로 인해서 두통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갈이가 심하면 만성 두통이나 긴장성 두통이 생길 수 있고, 실제 이갈이 환자는 총 인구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고될 정도로 이갈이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질환입니다. 이런 이갈이를 개선하는 방법으로 보톡스가 꽤나 효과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턱관절의 해부학적 구조와 턱관절 소리가 나는 이유를 먼저 알아봅시다. 턱관절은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조그만 충격에도 쉽게 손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네처럼 주변 근육과 인대에 의해서 단단하게 지지되며 관절, 근육, 인대, 디스크, 네 박자의 조화로운 움직임으로 우리가 입을 벌리고 씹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입을 다물 때 턱관절은 위턱뼈의 굴곡 안에 얌전히 들어가 있고, 입을 벌리기 시작하면 경첩 활주 운동이 일어나는데, 이갈이나 외상, 어떠한 원인으로 턱관절이 손상되면 입을 벌릴 때 딱딱 소리가 나고 통증을 유발합니다. 계속된 턱관절 뼈들 간의 마찰로 뼈들이 갈리고 뼈가 관절염이 일어나서 턱관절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턱관절의 하중을 줄여서 디스크 주변의 자연회복을 도와 올바른 위치에 있도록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이갈이 보톡스 주사 방법과 부위, 그리고 주의사항입니다. 근육의 크기와 사람에 따라서 조금 다른데 보통 교근과 측두근에 백 유닛 정도의 보톡스를 주입하게 됩니다. 이를 갈 때처럼 힘을 주면 특정 부위가 더 많이 튀어나오는 근육이 있는데 거기에 잘 퍼지도록 정확한 위치에 주사해야 하며, 측두근 부위에는 수많은 신경과 혈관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교근보다도 특별히 주의를 요합니다. 교근에만 보톡스를 놓으면 보상성 비대 부작용으로 측두근이 발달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근육을 꼭 동시에 주사해서 이완시켜줘야 하는 것이 이 측두근 보톡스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수면 이갈이 턱관절 장애 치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것입니다. 세게 물지 않고 부드러운 음식을 먹고 양쪽으로 씹고, 가장 중요한 건데 질 높은 수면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갈이 보톡스를 꾸준히 맞아주는 것입니다. 사 개월, 육 개월 주기로 근육의 힘이 돌아왔다고 느껴지면 그때 맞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치과에서 할 수 있는 스프린트라는 턱관절 안정화 장치라는 장치입니다. 스프린트는 치아를 보호할 뿐만 아니라 렘수면 동안에 무의식 중에 무리한 턱관절의 과부하를 줄여줘서 턱관절을 보호하고 관절 조직이 자연적으로 회복되는 시간을 벌어다 줍니다. 팁 한 가지를 드리겠습니다. 구강내과, 이 구강내과를 전문으로 하는 곳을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로 이 턱관절 내에 좋은 성분들 피디알엔이나 피알피, 콜라겐 같은 주사를 주사하는 방법입니다. 이 성분들은 조직의 회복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화상이나 욕창, 상처 등 의학적으로 여러 분야에서 쓰이고 있는 안전한 성분으로 한 다섯 번 정도 주사 치료를 하고 주기는 이 주, 삼 주 정도입니다. 대부분 쓰기 편하고 쓰기 무난한 피디알엔 연어 주사를 선택합니다. 이갈이 보톡스는 이갈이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은 물론 미용적인 부수적 효과까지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사각턱인 남성분들에게는 이렇게 놀라울 정도로 드라마틱한 미용적 효과를 가져오게 되니까 한 번쯤 턱관절이나 측두근 보톡스를 생각해 볼 만한 시술이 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